이곳은 의령입니다. 의령에 망개떡 공장이 들어왔습니다. 의령에서 떡집을 하신 분이 지원사업을 받아서 떡기계를 설치를 했습니다. 망개떡 공장입니다. 이곳이 바로 2020년 1월 12일 날 어제부터 와서 1박 2일 저희가 했습니다. 기계 설치를 다 하고 또 나머지 기계는 또 다음 주에 와야 됩니다. 망개떡 성형기, 모찌 성형기도 있고, 이쪽은 쌀 분쇄, 쌀 햇섭용 쌀로라 세 대가 들어와 있고, 백설기, 쌀 세척기도 다음 주에 들어오고, 이쪽에는 또 햇섭이라 저쪽에 또 냉동창고 다 있습니다. 이제 이쪽으로는 포장실이고, 이쪽은 증숙실. 저희가 스댄 벽 보시죠. 스댄 벽, 스댄도 저희가 다 실리콘 쏘아가지고 실리콘으로 해서 다 붙여가지고 스댄 이쁘게 붙였습니다. 벽도 스댄도 하고, 그 다음에 닥트도 저희가 직접 다 설치를 했습니다. 서울에서 직접 가져와가지고 1박 2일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틀 동안 빡세게 했습니다. 이쪽에는 스텐 펀칭기, 전기보일러, 2단 제변기, 일반 펀칭기, 앙금솥은 중짜리 왔는데 큰 대자로 다시 바꾸기로 했습니다. 자, 멋지게 설치를 다 하고 갑니다. 다음 주에 또 나머지 기계를 가지고 또 올 겁니다. 작업다이 등등 이런 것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여기는 의령입니다. 의령에는 망개떡이 유명합니다. 모찌 성형기. 여기까지.